안녕하세요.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입니다. 자, 이더리움 본격 반등 신호가 나왔습니다. 왜 지금 이더리움을 주목해야 하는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이더리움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글램스터담 제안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기존의 이더리움은 블록 하나가 생성되는데 십이 초가 걸렸어요. 그런데 이걸 육 초로 줄이자는 제안이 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듣기엔 단순해 보이지만요. 이건 사실 이더리움 역사상 손에 꼽히는 중대 제안이거든요. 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든다. 이건 단순히 빨라지는 걸 넘어서서 거래 승인 시간이 줄어들고 전체 처리 속도도 훨씬 빨라지고 사실상 이더리움의 체감 속도가 지금보다 두 배 이상 빨라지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적인 변화뿐이 아니라 시장의 신뢰를 다시 회복하는 굉장히 강한 재료가 되거든요. 사람들이 이더리움 느리다, 답답하다 이러던 거, 그 인식 자체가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변화가 오면 어떤 흐름이 따라오느냐? 유저들이 다시 돌아오겠죠. 그리고 디앱 프로젝트들이 다시 집중될 겁니다. 엔에프티, 디파이, on-chain, 게임 다 돌아와요. 결국은 네트워크 가치 자체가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더리움 생태계가 본격적인 업그레이드 구간에 들어갔다는 건데, 자, 유월 이십삼일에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후사카 업그레이드가 적용이 됐어요. 이번 업그레이드에서는 총 네 개의 이아이피, 즉 개선안이 포함이 됐는데, 대표적으로 smart contract 비용을 줄이는 구조, 그리고 transaction 실행 속도 향상, 그리고 씨엘지티라는 새로운 opcode가 들어가면서 smart contract 성능이 더 좋아졌습니다. 쉽게 말해서 개발자들이 이더리움에서 뭔가를 만들 때 더 빠르고 안정적이고 더 효율적으로 구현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결국 더 많은 프로젝트가 이더리움으로 몰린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레이어 투, 즉 확장 네트워크 쪽에서도 움직임이 있었는데, 자, 대표적인 레이어 투 아비트럼도 움직였거든요. 이 펙트라 업그레이드라는 걸 통해서 기능이 대폭 강화됐어요. 여기서 주목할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자, 가스비를 대신 내주는 기능, 클릭 한 번으로 토큰 swap, 즉 디앱 사용 편의성이 극대화되겠죠. 그리고 실물 자산 연동으로 실물 자산 투자 연결성을 확보했습니다. 이제는 이더리움 생태계가 단순히 블록체인 기술 수준을 넘어서 실생활과 연결되는 인프라로 진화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디앱 개발자들이 말해요. 이제 이더리움 기반에서 뭔가 만들만 하다. 그만큼 이제 사용자 편의성이 좋아졌다는 얘기겠죠. 자, 세 번째는 바로 시장 반응과 커뮤니티 활성화 흐름에 대한 얘기입니다. 먼저 가격부터 보면요. 이더리움은 최근 이천사백 달러를 돌파했죠. 근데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on-chain 데이터예요. 지금 이더리움에서는 이런 흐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고래 지갑수가 증가를 했고 일만 이티에프 이상 보유 주소가 약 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그리고 중소규모 지갑도 거래소에서 코인을 인출해서 장기 보유 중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지금 이더리움을 모으는 사람들은 팔 생각이 없다는 신호예요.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소식이 있죠. 자, 카르다노 기반 미드나잇 네트워크에서 이더리움 보유자들을 대상으로 airdrop을 예고했습니다. 이건 그냥 보너스 같은 거예요. 이더리움을 들고만 있어도 미드나잇의 나이트 토큰을 나눠주겠다는 거거든요. 이런 구조는 단순한 가격 상승보다도 이더리움의 보유 가치를 훨씬 더 끌어올려주는 요인이 됩니다. 게다가 이 대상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카르다노 보유자가 다 포함이 되는데 이건 대형 네트워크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생태계를 넓히려는 전략이죠. 우리 입장에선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추가 수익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흐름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이 세 가지를 각각 따로 놓고 보면은 아, 좋은 소식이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 기술 업그레이드로 실사용 기반을 다지고 가격 반등과 고래 매집으로 시장 심리가 회복되고 있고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 airdrop으로 커뮤니티 확대와 장기 보유를 유도하고 있죠. 거기에 최근에 이티에프 흐름까지 더해지면 이건 단순한 조정 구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안에서는 완전히 판이 다시 짜이고 있는 거거든요. 최근 이티에프 승인 신청 흐름 보셨죠? 뭐 블랙록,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이런 메이저 운용사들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더리움을 보고 있다는 게 드러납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안에서는 완전히 판이 다시 짜이고 있어요. 자, 속도는 두 배, 생태계는 확장, 가격은 반등 중, 고래는 매집, 커뮤니티는 보상으로 활성화, 기관은 이티에프로 접근. 이 모든 퍼즐들이 지금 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조용할 때가 기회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서 종목 하나만으로 시장을 해석하지 마시고 조금 더 넓은 그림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법정 통화, 블록체인, 결제 인프라, 자산 시장이 하나로 연결되고 있는 거대한 전환점 위에 서 있거든요. 이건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기존 금융 질서 자체가 바뀌고 있는 흐름이고 그 안에서 우리는 단순한 투기꾼이 아니라 진짜 투자자로서 어떤 전략을 세울 것인지를 스스로 묻고 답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특정 코인의 가격이 치솟고 에스엔에스, 유튜브, 커뮤니티가 전부 그 얘기로 도배되죠. 그런데 정작 그 타이밍에 수익을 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미 조용할 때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순간을 정보와 분석으로 먼저 알아챈 사람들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내부적으로는 급속도로 성장 중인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조용한 변화의 시작을 알아보는 것. 그게 진짜 투자자의 감각이고 전략이거든요. 이 시장은 매번 그래왔습니다. 시작은 언제나 조용하게 오고 대부분은 그 흐름을 인식하지 못한 채 뒤늦게 따라가죠. 과거 이더리움도 그랬습니다. 속도 느리다, 수수료 비싸다, 외면받던 코인이 디앱, 디파이, 엔에프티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기반 자산으로 올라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는 잠잠해 보여도 기술과 구조, 실사용이라는 기반이 깔린 자산들은 조용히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그걸 읽어낼 수 있는가, 그리고 행동할 수 있는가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보가 너무 많고 그 중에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알기 어렵다는 것이죠. 어떤 뉴스가 단기 반등용인지, 어떤 데이터가 구조적 의미를 갖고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기 힘들 때가 많죠. 그래서 제가 그 역할을 대신 해드리려고 합니다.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판단하고 함께 준비하자는 마음으로 정보방을 개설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의미 있는 흐름만 추려서 구독자 여러분이 판단하고 전략을 세우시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 두었습니다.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정보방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진짜 필요한 분들에게 진짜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흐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판이 깔리는 첫 움직임, 그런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